<clears throat> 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 해야 돼. 이게 가끔 음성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아, 자, 이상기체 관련 방정식 보면은 우리 보일 법칙 기억하지? 윤주야?
네.
보일 법칙이 뭐야?
N이랑 T가 일정할 때 V가 P분의 일에 비례한다.
아, 그냥. 아, 그래? 마, 어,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여기서 N이 그럼 뭐야?
어, 어디서요? 보일 법칙에서요?
아, 여기. 어, 이 N이 뭐야?
N이 어, 네.
어, 몰수죠. 그 다음 T는 절대 온도가 들어가면 되지.
T 절대 온도.
즉, 몰수랑 절대 온도가 일정했을 때 부피는 압력분의 일에 비례한다 이거예요. 쉽게 말해서 압-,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한다. 중학교 때 배웠던 거예요. 이거 공식 기억나? P 곱하기 V는 뭐하다? 일정하다.
일정하다.
이게 보일 법칙이잖아. 압력이 커지면 부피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작아진다. 반대로 압력이 작아지면 부피는 커지게 되죠. 이게 보일 법칙. 대신 어, 물질의 양과 온도가 일정하다라고 가정했을 때 성립을 합니다. 자, 엠피가 일정할 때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번에는 몰수랑 압력이 일정할 때. 샤를 법칙입니다. V는 뭐에 비례한다? 온도에 비례한다. 온도가 높아지면은 부피는 증가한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그 나중 요거 부, 어, 나, 그 온도가 올라갔을 때, 온도가 변화했을 때 기체 부피 V는 영 도씨 때 기체 부피에다가 플러스 브이 제로 곱하기 이백칠십삼분의 T랑 같다. 이게 샤를 법칙이었지? 요거는 온도가 되겠습니다. 온도. 물론 절대 온도 값이 들어가요. <clears throat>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섭씨 온도 들어가면 되겠다. 그치? 섭씨 온도 들어가면 되고, 그래서 여기 일 도씨 올라갈 때마다 영 도씨 때 기체 부피에 이백칠십삼분의 일씩 증가를 한다는 것이 샤를 법칙이었어요. 그 다음에 아보가드로 법칙은, 자, 부피는 뭐에 비례한다? 몰수에 비례한다. 자, 화학 원에서 에스티피 상태라고 할까요? Standard temperature, 아, temperature, 아, 발음이 별로 안 좋아도 이해해. Pressure, 에스티피 상태에서 일 몰은 몇 리터였어? 이십이 점 사 리터.
즉 몰수가 증가를 하면 부피도 같이 증가를 했었지. 그래서 부피는 몰수에 비례한다 이거야. 이걸 한데 묶어가지고 식을 만들었어. 자, 부피는 그래서 이제 몰수에 비례하며 온도에 비례를 하고 뭐에 반비례한다? 압력에 반비례한다라고 할 수 있겠네. 그지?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상기체 방정식 여기에다가 <clears throat> 비례상수를 대입해서 정리한 식을 이상기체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해서 보면은 V는 P분의 엔알티라고 나와 있어요. 자, 요 R은 이제 영 점 영팔이 기체 상수값으로 일정한 값을 가집니다. 그래서 몰수에 비례하고 온도에 비례하고 압력에 반비례. 그럼 이 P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P 곱하기 V는 엔알티와 같다라고 나타낼 수가 있는데 요 식이 바로 이상기체 방정식이에요. 이상기체 방정식. 암기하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알아야 그 뒤쪽에 있는 문제들을 다 풀어볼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기본 암기해야 돼. 어. 안 하면 문제 못 풀어요. 자, 그럼 기체상수는 이게 뭐냐? 아, 아까 영 점 영팔이라고 했는데 이 영 점 영팔이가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되는 거냐면 봐봐. 자, 일 몰은 영 도씨 일 기압에서 부피가 얼마야? 이십이 점 사 리터. 자, 이것을 이상기체 방정식에 대입해서 구한 비례 상수값을 기체상수라고요. 자, 피브이는 엔알티라고 했는데 이 R값 한번 구해볼게요. R값. 자, R만 오른쪽에 남겨놓고, 자, N하고 T는 좌변으로 이항할게. 그러면 large R은 엔티분의 피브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어, 엔티분의 피브이. 근데 여기 일 몰이었을 테니까, 자, 일 몰이면은 여기 N 대신 일 들어가면 되고, 자, 절대온도 T는 이백칠십삼 켈빈 들어가주면 되겠네. 영 도씨니까 절대온도는 섭씨온도에다 이백칠십삼 더하면 되잖아. 해서 여기가 이백칠십삼 켈빈 나와요. 일 기압이라고 했었기 때문에 일 에이티엠 곱하기 이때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죠. 이거 계산하잖아. 얼마가 나와? 영 점 영팔이가 나온다. 음, 이거 이제 거의 비슷하다 이거야. 정확하게 영 점 영팔이는 아니에요. 영 점 영팔이 비슷하게 나온다. 자, 해서 그 밑에 예제 문제 보면은 여기 자, 질소기체 질량 이 점 팔이라고 나와 있어. 원자량 얼마야? 십사인데 십사짜리가 지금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분자량은 이십팔이죠. 그래서 이십팔 분의 질량 이 점 팔에서 영 점 일 몰 나옵니다. 이때 기체 압력이 칠십육 밀리미터 에이치지. 보통 칠십육 센티미터 일 기압의 크기가 얼마예요? 수은 기둥 높이가 칠십육 센티미터가 됐을 때를 일 기압이라고 하지. 근데 요거는 칠십육 밀리미터니까 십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일 기압이 아니라 영 점 일 기압이라고 할 수 있겠네. 이때 무엇을 구하라고 나와 있어? 부피를 구하래. 부피. 자, 그럼 이때 이상기체 방정식을 이용을 해서 부피값을 구해볼 수 있는데, 자, 피브이는 엔알티잖아. 이때 V에 대해서 식을 정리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럼 V는 뭐분의 뭐다? P분의 엔알티로 정리해 볼 수 있겠지. 그지? 그럼 대입하면 돼요. 자, 몰수는 영 점 일 몰이었고 여기에 영 점 영팔이 들어가고 T값으로 뭐 들어가? 절대온도 들어가지? 현재 온도가 섭씨 이십칠 도니까 이백칠십삼을 더해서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돼? 삼백 들어가면 돼요. 압력은 몇 기압이었어요? 영 점 일 기압 대입해주면 되죠. 각각의 값을 다 대입해서 계산을 해줘 보았더니 몇 리터가 나왔다? 이십사 점 육 리터가 나오더라 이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짠 짜잔 짜자자잔 짜자자자잔. 자, 이번엔 기체 질량인데, 자, 분자량이 large M, 기체 질량이 W. 아, 몰수 계산하는 방법을 모르지 않지? 윤지야?
네.
아, 아까는 그 엄청 적극적으로 이야기하더니 지금 얼굴은 시뻘개져가지고 아주. 어? 어, 재밌는 얘기할 땐 아주 좋죠. 아주 그냥. 나중에 홍대도 가고 이태원도 가야 되는데, 그지? 그나도 고삼 수, 수능 끝나고 십이월 삼십일일 넘어가면 가.
아니,
친구들이랑.
아, 눈이 부어가지고 눈이 안 떠져요, 잘.
그 저기 뭐야, 우리나라에서 제일 평균치 외모가 높은 지역은 어딘 줄 알아요?
이태원.
이태원이 제일 아마 괜찮을걸? 어. 사람들이 다 이쁘고 잘생겼더라. 어.
그 왜 그러냐. 성형하고 거기에 뭐 있대.
아, 그래? 하여튼 수능 끝나고 어, 십이월 삼십일일 딱 지나면 한번 놀러 가보세요. 어, 재밌어요. 음.
예전에 선생님 거기 놀러 가봤다가
근데 찐따여서 친구가 없으면 어떡해요? 아니 가서 새로 안 생기면 어떡해요?
혼자, 어, 혼자 가면 되지 그러면. 어. 혼자 가가지고 그냥 조용히 구경하다 오면 되지. 우리 그 박물관 가서 이렇게 구경하고 오듯이 어?
그럼 찐따잖아요.
관망하고 오면 되지. 아, 이런 곳이구나. 어? 근데 가끔 이제 어깨빵도 당하고 그래요. 선생님 갔다가 아직까지도 기억나는 게 어렸을 때 놀러 갔다가 어떤 외국인이 막 엄청 빠르게 걸어오는 거야. 그러더니 어깨를, 내 어깨를 어깨로 팡 치고 지나가는 거야. 그러더니 어, 쏘리 쏘리 그러면 어, 선, 선생님도 이제 외국어가 약하니까 어, 음, 가, 괜찮아. 어. <laughs> 이러고 보냈던 기억이 있어요. 일단 신기한 동네였지. 근데 다들 너무 이쁘고 잘생겼던 것 같아. 사람들이 다. 어, 평균 외모가 굉장히 높더라고. 안 이쁜 사람들이 없더라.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분자량이 large M이고, 자, 피브이는 엔알티인데 이 N이 몰수라고 했잖아. 몰수 계산할 때 우리가 어떻게 했어? 화학식량분의 질량이죠. 뭐 M을 분자량이라고 예전에 이야기를 했어요. 어, 분자량분의 질량이다. 뭐 근데 분자량분의 질량 해도 되고, 뭐 화학식량분의 질량 해도 되고, 몰질량분의 질량 해도 되고, 뭐 다 똑같은 얘기니까. 그래서 분자량분의 질량에다가 기체상수에다가 절대온도 곱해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분자량에 대해서 식을 정리를 하고 싶다. 그럼 large M을 좌변으로 이항을 하고요. 피브이를 우변으로 이항을 해서 피브이분의 더블유알티를 하면 우리는 그 기체의 분자량을 구해볼 수가 있어요. 음. 식 변형하는 거, 이 정도 뭐 어려운 거 없지? 피브이는 엔알티라는 식으로부터 이 식이 나온 거잖아. 그래서 이걸 또 따로 암기하지 말고 이해를 해야 돼. 먼저. 이해가 되면 자연스럽게 이 식이 만들어지게 될 거다. 그래서 자, P값의 일 에이티엠, 아, 일 기압이죠. 부피 현재 이십사 점 육 리터. W가 이 그램이고 기체상수 영 점 영팔이, T는 삼백 켈빈 대입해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근데 막상 또 계산하면 어려울 수 있어요. 익숙해지면 쉬워질 거야. 자, 기체의 밀도 D는 V분의 W. 자, 여기서 또 식을 한 번 더 변형 한번 해볼까? 부피분의 질량은 뭐예요? 부피분의 질량은 density죠? 밀도죠? 그래서 density의 D를 기호로 사용을 합니다. 아, V분의 W가 small d로 바뀌어요. 그래서 P분의 디알티를 하면 분자량을 구할 수 있지. 마찬가지로 한번 대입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일 기압이고 그 다음에 일 점 삼, 영 점 영팔이 다 대입해요. 어, 디알티니까 여기 지금 밀도가 일 점 삼 그램 per 리터잖아. 대입하고 R값 대신에 영 점 영팔이 대입하고 절대 온도에 이칠삼에 이십칠 더해서 삼백 나오고 해서 나눠주면 분자량 삼십이가 나오게 되죠.
됐나요? 자, 그 다음 요것도 한번 같이 해볼까? 자, 원래 이 이상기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상적인 기체를 이상기체라고 한다. 그 이상기체 방정식을 정확하게 따르는 그 기체를 이상적인 기체를 이상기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정확하게 이 식을 따르는 기체가 있다 없다? 없어요. 어, 완벽하게 따를 수가 없어. 왜? 그 이유가 여기 보면 나와 있어요. 분자 자체, 이거 이상기체는 원래 분자 자체 부피가 없다는 가정하에 만들어진 식이야. 인력이나 반발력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압력과 온도 관계없이 어, 기체 일 몰이 이게 항상 일이 나와야 되는데, 실제 기체는 요 앞에서 가정했던 것들이 완벽하게 성립하는 기체가 없어요. 인력이나 반발력이 항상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체 분자들끼리 서로 끌어당기고 있다고. 뭐 밀어내는 힘도 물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봐봐. 기체 일 몰의 알티분의 피브이가, 피브이는 엔알티잖아. 여기 몰수가 일이래. 이거 남겨놓고 알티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알티분의 피브이가 얼마가 된다? 여기 일이 완벽하게 성립을 해줘야 되는데, 어, 봐봐요. 이웃 분자들을 끌어당기는 힘이 어때? 분자들 간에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이 힘 때문에 압력이 줄어들어. 압력이 작아진다. 압력. 알겠어? 자, 이웃 분자들끼리 끌어당기는 힘 때문에 압력이 작아지게 된다. 그래서 이 알티분의 피브이 값이 지금 분자 값이 지금 줄어든 거 아니야. 원래 완벽하게 이상기체였다라고 한다면 알티분의 피브이가 정확히 일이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 P값이 더 작다고. 그래서 분자가 더 작아지니까 일이 나올 수 있다 없다? 나올 수가 없다. 완벽하게 성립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 알티분의 피브이 값이 일에 가까워지려면은 좀 어떠한 조건들이 충족이 되면 되느냐? 온도가 올라가면 돼요. 네, 온도가 높아지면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분자들 간에 끌어당기는 인력이 최소화되거든. 그래서 알티분의 피브이가 거의 일에 수렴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만들어질 수가 있지. 그리고 한번 볼, 비교 한번 해볼까요? 백칠십삼 켈빈, 이백구십팔 켈빈, 팔백칠십삼 켈빈. 이게 온도가 제일 높은 거라고. 그래프가 지금 어디 쪽에 지금 가까워지고 있어? 이상기체에 이렇게 가까이 붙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다. 그지? 얘는 지금 요만큼 떨어져 있잖아. 온도가 높아졌더니 요 점선에 가까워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분자량이 작을수록, 이 분자량이 작다는 이야기는 분자들끼리 끌어당기는 힘이 약하다는 이야기예요. 분자들끼리 끌어당기는 힘이 약해진다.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분자량이 작은 에이치 투가 이상기체에 가까운 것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이상기체에 가까운 기체가 되기 위해선 자, 온도를 높이고 아, 분자량 값이 최소인 아, 기체 물질이 이상기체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겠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고요. 자, 지금 여기 분자량 구하기 이거 잠깐 한번 볼까? 자, 실험 결과를 살펴보면 어, 지금 산소 질량을 구해야 되는데 산소 뽑아낸 거야? 뭐 한 거야? 여튼지 간에 여기 산소통에 노즐을 눌러서 주사기에 산소를 모았대. 근데 모은 산소 질량을 비교를 해보니까 영 점 일오 그램이었다고 해요. W 대신에 영 점 일오가 들어가. 뭐 R값은 항상 영 점 영팔일오 고정값이라고 했었지? 현재 온도가 십칠 도니까 십칠 도 그냥 넣으면 안 되고 절대 온도가 들어가야 하니까 이백칠십삼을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분자에 들어가고 압력은 일 기압이니까 일 넣어주면 되고 부피는 백 밀리리터니까 영 점 일 리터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삼십오 점 칠 그램 per 몰이 나온다고 합니다. 몰 질량값 나왔죠? 자, 그러면 뒤쪽에 문제를 아직 안 풀어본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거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